반갑습니다. 서대표입니다. 자, 카카오페이 주주 여러분들, 카카오페이 드디어 반등을 해줬습니다. 자, 이 구간대에서 반등이 무조건 한번 나올 수밖에 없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마침 좋은 이슈와 함께 일정이죠. 어, 이 일정에 대해서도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 일정과 함께 이슈와 함께 수급이 뒷받침해 주니까 바로 미친 듯이 오르지 않을 수 없다. 그죠? 다. 자, 그렇다면 이 반등이 어디까지 갈 것인가? 나는 어디서 팔아야 되는가? 또 신규 또 신규 진입은 또 괜찮은 것인가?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차트와 수급 분석 하나하나 해볼, 하나하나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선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 왜 미친 듯이 올랐느냐? 그죠? 수급 자체에 정답이 있다라는 거죠. 어떤 수급이냐면요. 기본적으로 특징주에서도 이런 뉴스가 나오잖아요. 자, 카카오페이가 자, 골드만삭스의 대량 매수에 올랐다라는 거고, 최근 들어서 이 하락세를 좌지우지했던 게 골드만삭스이기 때문에 이놈들이 쭉 팔다가 언제 다시 들어오는지 제가 수급적인 부분들을 좀 잘 체크해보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도 그럴 것이, 자, 바로 수급 분석 보실게요. 수급 보시면 요렇게 최근 들어서 지금 구 일부터 미친 듯이 팔아 제끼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럼 이 수급 자체가 멈춰야지만 매도세가 조금 멈출 수 있는 거고, 추가적인 매수세 들어오는 위치, 연기금도 마찬가지로 같이 들어왔다는 거죠. 그래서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 그리고 금투와 외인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반등이 시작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중요한 건 수급이 한번 반등이 시작되면요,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기관과 외인의 대량 수급이기 때문에 연속성이 이루어진다는 게 재밌어요. 일반적으로 단기 종목들 같은 경우 어때요? 오르면 죽죠. 어, 오르면 죽고 또다시 모아서 다시 한번 올리고 이러한 형태를 반복하게 되는데, 카카오페이 같이 큰 종목 같은 경우는 오른다 하더라도 기간 조정은 누워서 다시 올리고 누워서 다시 올린다는 거죠. 이렇게 과매수 상태 벌어졌을 땐 당연히 투매가 나오긴 하지만 일정 기간 내 끌어준다는 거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마찬가지예요. 이 구간대 물량 모아놨기 때문에, 더군다나 구름대 맞춰가지고 올려놨기 때문에 영 점 오 구간 칠만 이천 원까지는 무난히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오에서 십 퍼센트 너끈히 먹을 수가 있는 건데, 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여기서부터가 왜 중요하냐? 자, 첫 투매 이후부터 조금 어려워진다라고 말씀드린 게 뭐냐면, 자, 두 번째 하락이 나왔죠. 그리고 바닥을 잡아주고 올라왔는데, 자, 여기서 지금 하락 추세가 완벽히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또다시 맞고 떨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를 만약에 잘 버텨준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돌파를 해줄 수가 있는데, 위에 강력한 매물대를 형성해 버렸어요. 그래서 사실 제일 좋은 시나리오는 뭐냐면, 여기서 미친 듯이 올라와가지고 이 고점까지 회복을 해주고 다시 지지받아주고 올라간다면 어떤 형태입니까? 그렇죠. 역헤드앤숄더 모양 나오면서 바닥 잡고 올라갈 수는 있겠는데, 수급 자체가 지금 현재는 그렇게 좋지 못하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의 이슈에 대해서 모두가 알다시피 추가적인 법제와 뉴스가 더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뉴스를 조금 기다리려고 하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위쪽까지 미친 듯이 올려가지고 눌림목 잡는 시나리오보다는, 자, 올라왔다가 조정 받아주면서 이 밑에 구름대 하단 쪽에서 버티다가 올라가주는 모습도 우리가 충분히 예견해 봐야 된다고. 충분히 예견해 봐야 된다. 자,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셔도 정말 유례없는 정말 오랜만에 미친 폭발을 보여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눌린다 하더라도 살짝 기술적 반등은 무조건 예견돼 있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 다시 전고점까지 맞아떨어지느냐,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특히 우리나라에서 조금 더 진출이 돼야 돼요. 이대로 죽을 뉴스는 절대로 아닙니다. 하지만 너무 급작스럽게 올라온 만큼 기간 조정이 조금 필요할 수는 있다. 자, 그 후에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한 번쯤 말씀드려 볼게요. 자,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셔도 바닥권에서 지금 역대급 수급이 터졌잖아요. 역대급 수급이 터진 만큼 물량 한번 잡을 필요는 있다라는 거, 그 후에 다시 돌파하는 자, 이런 시나리오, 법제화 예, 법제화 예정된 부분이 지금 월봉 차트 보고 계시겠지만 팔월과 구월쯤, 특히 구월달, 시월달 많이 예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눌린 다음에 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그쪽에 조금 더 무게가 실리기 때문에 내가 단기적 흐름보다는 조금 중장기적 흐름으로 지켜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다. 뭐와 함께? 수급과 함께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항상 수급과 일정에 대해서 말씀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카카오페이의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나는 어디서 팔아야 돼, 목표가까지 정확한 가격 말씀드렸고요. 자, 십만 원, 십일만 원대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죠. 바닥권 대비해서 충분히 네 배, 다섯 배 세력의 기본적인 이익 전부 다 부합했다. 어느 정도 정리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조정받고 다시 또 올라갈 거예요. 이대로 한 번에 계속 죽는 일 없이 추가적인 이슈 반드시 달고 있으니까 얼마든지 올라간다. 싹 다 보고 챙겨보시면서 돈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유료급 정보예요. 제가 사실 아무데나 뿌리는 정보가 아니고 제가 강연 가서도 실제 쓰는 정보입니다. 그런데 왜 무료로 주느냐? 그죠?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를 위해서 여러분께 드리는 거니까 전부 다 받아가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대응 전략집 받아가시는 방법, 우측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로 카페, 카카오페이 카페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아셨죠? 자, 그런 만큼 카카오페이는 수급이 엄청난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대로 죽을 리 없다라는 거, 그거 하나만 알고 계시고 내 평단가를 최대한 낮출 준비만 하고 계신다면 결국은 수익 볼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장중 뉴스를 통해서도 많이 움직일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제가 실시간으로 장중 실시간 뉴스 그리고 수급 분석 전부 다 해드리고 있는 텔레그램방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 대표와 함께하는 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장중에 개별주와 구독자분들을 위해 가지고 스테이블코인 정리도 해드리고 있고요. 당일 시황 분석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꼭 전부 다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 제 방이고 전부 다 운영하면서 뉴스까지도 마-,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꼭 챙겨보시면서 대응하신다면 너무나 좋으실 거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입장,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자, 보내시는 번호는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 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이게 아니고 어떤 단타 종목을 좀 받아보고 싶다, 당일 당일 오르는 그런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실제 당일 확실하게 오를 종목 하나만, 하나만 선정해가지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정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있죠.
흥미를 가지기 위해서입니다. 흥미를 가지기 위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떤 재미가 있어야지만 그 주식을 계속해서 할 수가 있고, 그래야 관심이 생기고, 관심이 생겨야지 공부를 하고, 공부를 하면 다시 한번 확신이 생기고, 이 확신에 따라 수익이 다시 한번 커지고 다시 또 재밌어지고, 이렇게 계속해서 선순환이 연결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선순환 만들어 드릴 수 있게끔, 이 재미를 붙일 수 있게끔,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자, 꼭 받아보시면 좋겠고, 이렇게 수익이 나야지만 여러분께서 재미, 재밌게 하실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 제가 원익 시초가 바로 말씀을 드렸고 무려 이십오 퍼센트 초급등했다라는 거, 일정이 결정돼 있었어요. 일정이 결정돼 있었기 때문에 저 이 뉴스만 참고하셔도 회사원분들, 주부님들 같은 경우는 수익 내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 아버님, 어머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일정까지도 제가 단타로도 드리고 있고 텔레방에서도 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일정만 잘 챙겨보셔도 우리가 돈이 된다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받아가시는 방법은 당연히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이공 팔이구구 삼육팔칠로 보내주시면 되고, 단타, 단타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아셨죠? 그런데 또 이런 분이 계세요. 난 이런 단타 종목 말고 내가 직접 이런 단타 종목을 발굴하기 위해서 검색기 좀 좀 줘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스윙 검색기 만들어 놨습니다. 다양한 종목들 싹 다 검색되고 심지어 간편해요. 그래서 요 설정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적어가지고 피디에프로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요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 검색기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요렇게 제가 서대표 단타 검색기 설정 적어가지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보셔가지고 스스로 검색기 찾아보셔서 시황 대응 해보셔도 굉장히 좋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수익 나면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그죠? 영상 하단에 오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검색기 받으시는 번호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로 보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번 하반기 책임질 히든 종목이 또 있습니다. 이번 달, 이번 하반기 책임질 열 배 폭등 황금주 제가 한 종목, 딱 한 종목 가지고 왔는데요. 실제 이런 분들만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아무래도 플러스가 안 난다. 그리고 내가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또 귀신같이 올라가 버리니까 정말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지금 제가 지금 다 드리고 있고, 그게 아니고 내가 혼자 매매하는데 수익 잘 난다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필요 계속해서 그냥 본인 하시는 대로 매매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실제 오, 유월 달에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초급등 수익 바로 보여주는 거 구십 퍼센트 넘는 폭등 나왔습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틈틈이 영상에서도 간접적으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떤 종목인지 전부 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런 대박주 급등 패턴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항상 밑에 저점 매집 구간에서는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 폭발적인 시세 분출 되고 나서야 봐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이때는 이런 음봉 무서워가지고 또 순간적으로 손절, 그럼 다시 한번 또 보란 듯이 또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 이런 하반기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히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 물량 확실히 매집 중이고, 요 세력 물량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위아래로 흔들면서 매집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특히나 씨비 발행을 통해 가지고 많이 매집을 합니다. 자, 씨비 물량 확실히 확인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관 수급과 외인 수급 둘 다 동시에 확인이 되는데, 그 중에서 기관이 특히나 좀 규모가 커요. 이런 기관이 규모가 크면 어떻게 되죠? 기본적으로 추세를 좀 이어나가면서 쭉쭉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월 초부터 매집 신호가 확실히 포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일정 지금 바닥 다지기 확실하게 진행 중이고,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확실히 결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스테이블 코인과 함께 에이아이까지도 엮여 있으니까 같이 꼭 챙겨보시기 바라겠고요. 금양 같은 경우도 실제로 어때요? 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완벽하게 한 다음부터 무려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을 보여준 바 있고요. 역시나 저점에서 보이지 않는 구간에서 열심히 매집한 다음부터 미친 폭발을 보여준다. 그럼 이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했느냐? 그렇죠. 십이 발행을 통해서, 이 십이 발행을 통해서 이미 실탄을 확실하게 확보하고 재료, 재료 나온 다음에 미친 폭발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역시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밑에서 십이 통해서 물량 확보하고 반도체 바람 불 때 일찌감치 대장으로 치고 올라가면서 무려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급등 보여줬고요. 그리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틈틈이 해오다가 결국은 칠백십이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을 보여줬죠. 이런 대박 종목 무조건 잡으셔야 돼요. 확실하게 수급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그냥 계속해서 당일 당일 올라가는 요 급등주만 쳐다보시는데, 물론 요런 부분도 짜게 짜게 먹는 건 좋지만 우리가 진짜 계좌 불리는 건 요런 대박주를 통해서 불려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정보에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유보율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정도로 지금 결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본금도 지금 백억에서 백오십억 정도 보여지고 있고요. 그 자본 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무려 네 개 이상 결정되어 있는 만큼 앞으로 더욱더 올라갈 일만 남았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최소 두 배 이상 열 배 폭등 확실하게 가져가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 번으로 대박, 대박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일정 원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그 추가적인 일정까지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셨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러한 언급들 우회적으로 또 드리면서 단기 스윙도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너끈한 종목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이러한 구간들, 그리고 당일 시초가 매매까지 싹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입장, 입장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들어오셔가지고 모든 정보 챙겨보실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서 대표였습니다.